탐시게이트입니다. 부산역에서 길 하나 건너 나타나는 차이나타운. 이곳은 보드카 대신 소주를 안주머니에서 꺼내 물처럼 홀짝이던 러시아인들, 그리고 흠칫 놀라 갈길 재촉하던 어린 기억 생생한 텍사스 거리였건만 이젠 만두로 이름 날려 사람들 발길 끄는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바쁜 시간 허기 채우러 들르는 역전이기에 맛집 찾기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지만 이곳은 부산, 흔하지만 제대로 된 김서방 찾기 위해 발길을 옮겨봅니다. 부산역 1번 출구에서 177m 277걸음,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부산 일품향. 만두 전문이라는 간판이 눈에 띕니다. 부산 차이나타운은 만두가 강세인 곳. 산둥 지역이 중국 내에서도 만두로 유명한데 이곳 차이나타운에 모여든 화상중식당의 출발점이 산둥지방이라고 합니다. 암튼 부산역 앞 이곳 만두로 유명한 곳이 세 곳입니다. 신발원 마가만두 장성향. 여러 방송 매체에 나와 유명세 이끌고 있는 신발원. 이젠 포장만 하는 장소인 신발원 외점도 생겨난 지 몇 해째입니다. 포장만 한다 해도 30분 정도는 소요되니 업무 참조하시길. 신발원과 쌍두마차인 이날의 마가만두는 재단장 중이었고 올드보이 오대수의 15년 식사 제공처이자 엄청난 크기 자랑하는 튀김만두의 대가 장성향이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만두 맛집이 도처인 가운데 많은 유혹 이겨내고 부산 일품향으로 입장해봅니다. 일요일 점심 한창인 12시 40분쯤 도착한 이곳은 북적이는 가운데 주방에서 들리는 중국어에 기대감 갖게 만듭니다. 실내는 오랜 단골과 타지에서 온 이들이 반반. 서울에서 느낀 화상 중식당의 느낌보다는 살짝 깊은 느낌입니다. 약간의 기다림을 뒤로하고 이제 참아왔던 주문을 외칠 시간입니다. Eat.T 오늘 메뉴 탕수육 28,000원, 찐만두 8,000원, 새우볶음밥 8,000원, 이과두주 6,000원 끝. 착석과 동시에 물수건과 따뜻한 차를 제공해 음식 접하기 전 플러스 점수 올라갑니다. 식초와 간장, 고춧가루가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어 따로 요청할 일 없어 편합니다. 이곳 일품향의 테이블이나 의자, 음식 용기 등의 관리가 잘 되어 있어 기본이 좋습니다. 기본 찬으로 단무지와 오이초절임이 지치기 쉬운 혀에 큰 도움 되겠습니다. 중식에는 빼갈로 불리는 백주가 제격일 것입니다. 솥에서 두 번 거른 증류주인 이과두주. 56도의 높은 도수 자랑하지만 파인애플향 가득 담은 목 넘김에 기름진 중국 요리가 찰떡이겠네요.
탕수육. 10분 정도의 시간 지나 나타난 탕수육. 파인애플, 양파, 오이, 적채, 당근 든 소스 부어 나온 부먹 스타일의 탕수육이 등장합니다. 원래 강경 찍먹파였으나 그 식당에 의도한 바 느끼기 위해 따로 요청하지 않고 시식하자는 주의입니다. 한 번 두 번의 경험이 중첩되고 부먹도 나쁘지 않은 느낌. 이렇게 스며듭니다. 탕수육의 소스처럼. 찐만두. 물만두, 찐만두, 튀김만두가 있지만 오늘의 선택은 찐. 10개 만두가 알루미늄 찜통에 가지런입니다. 딤섬의 대나무 찜기를 자주 접하다 오랜만에 보는 회색빛 찜통이 반갑네요. 보들야들해 보이는 찐만두 한 입이 간절해지는 순간입니다. 새우볶음밥. 부산 일품향의 특이점은 바로 중국집이라면 기본인 짜장 짬뽕과 같은 면 요리의 부재에 있습니다. 아, 어제 마신 소주가 얼큰매콤한 짬뽕 국물을 이토록 원하고 있건만 어쩔 수 없이 주문한 새우볶음밥. 커다란 새우와 함께 고슬고슬 잘 볶인 밥이 기름 내내며 등장하는데 그 순간 짬뽕의 존재는 어디 간들 잊히고야 맙니다. 뻔하디 뻔한 짬뽕 국물은 이곳엔 당연히 없고 달걀 푼 달걀국이 동반하여 등장합니다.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 탕수육. 모든 부먹을 거부해 왔었건만 어느덧 이 또한 좋지 아니한가로 스며들어버린 모양새입니다. 바삭한 튀김옷에 아스락거리며 느껴지는 치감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곳의 탕수육은 그 반대의 결입니다. 푹신한 식감에 젓가락으로 들고 흔들면 낭창거릴 정도의 부드러움이랄까요. 못내 아쉬움을 참지 못하고 한입. 부드럽게 씹히며 속에 든 돼지는 제대로 고소함 뿜어냅니다. 아스라이 어릴 적 먹었던 그 탕수육이 소환됩니다. 추억이 떠오르고 입술가에 미소가 띱니다. 예상 못한 한방에 아찔합니다. 서울에선 느낄 수 없는 그 맛을 보다니 없던 기대감에서 솟아난 한 줄기 빛이 눈부십니다. 이내 마련해 놓았던 초간장에 찍어 한 입.
간 제대로 올라와 한맛 덧 입힙니다. 포근한 식감에 재미 더하려 오이와 단무지 아작 깨물고 56도의 파인애플 꽃술 털어넣습니다. 다시금 한입 우겨 넣어봅니다. 찐만두. 만두의 강자 가득인 부산역 맞은편 여러 여러 들러 이제야 방문한 일품향. 반짝이며 윤기나는 찐의 맛을 봅니다. 잘 쪄서 부드러운 만두피를 지나 만난 속은 담백한 편입니다. 쫄깃한 피에 살짝의 초간장 찍어 한입. 담백함에 짠맛 더해주니 이제야 제대로네요. 새우볶음밥. 면이 없음을 알고 방문했음에도 해장의 숙제 풀지 못해 아쉬웠던 그날, 밥도 백미 아닌 흑미 섞어 별맛 없을 듯 하였고, 여하튼 들이민 수저에 포슬하게 흩어지는 의외의 반응에 오라 살포시 떠서 맛봅니다. 간간하게 제대로 된 간입니다. 한 입 더. 습기 없이 잘 볶여 고슬한 밥 아래 밥 투하되기 전 먼저 불길 닿았을 달걀 덩어리가 고소하게 씹힙니다. 의외의 전개에 함께 준 달걀국도 한술 떠보지만 심심하니 별맛 없네요. 중간중간 찬삼아 오이 초절임과 단무지에 힘 빌리고 희미하지만 목 넘긴 좋은 달걀국에 마무리 지어봅니다. 부먹과 찍먹 모두들 자기 주장에 파묻혀 있습니다. 이제 그 무엇 중요하리요. 맛있으면 되었고 행복하면 되었습니다. 오늘도 탕수육 위로 달콤함 스며드네요.